안녕하세요. 오늘은 서양 철학의 아버지로 불리는 밀레토스의 탈레스의 삶과 혁신적인 사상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기원전 육백이십사 년에 번성한 도시 밀레토스에서 태어난 탈레스는 철학, 수학, 천문학에 걸쳐 중요한 기여를 한 진정한 박식가였습니다. 탈레스는 우주의 근본 물질이 물이라는 대담한 주장으로 가장 잘 알려져 있습니다. 오늘날에는 간단하게 들릴 수 있지만 당시에는 혁명적이었습니다. 탈레스는 자연현상을 신의 변덕이 아닌 자연 자체의 뿌리를 둔 합리적인 설명을 찾고자 했습니다. 탈레스는 모든 물질이 물에서 비롯되며 물이 다양한 상태와 형태로 변형된다고 제안했습니다. 이 아이디어는 신화적 설명에서 자연주의적 설명으로의 중요한 전환을 의미하며 미래의 과학적 탐구의 기초를 마련했습니다. 그러나 탈레스의 호기심은 철학에 그치지 않았습니다. 그는 수학의 선구자이기도 했습니다. 전설에 따르면 그는 자신의 그림자와 비교하여 기자의 대피라미드의 높이를 측정했다고 합니다. 이러한 기하학의 실용적 적용은 그의 혁신적인 사고를 잘 보여줍니다. 탈레스는 반원에 내접한 삼각형이 직각 삼각형이라는 원리를 발견한 것으로도 알려져 있습니다. 이것은 그리스 수학에서 가장 초기에 알려진 증명 중 하나였습니다. 탈레스는 또한 하늘의 열렬한 관찰자였습니다. 그는 일식을 예측한 것으로 전해지며 이는 그의 깊은 천문학적 이해를 보여줍니다. 이 예측은 단순한 운이 아니라 신중한 관찰과 분석에 기반한 것이었습니다. 특정 발견 외에도 탈레스의 가장 큰 유산은 그의 학습과 탐구 접근 방식일 것입니다. 그는 밀레토스 학파를 창립하여 학생들이 주변 세상에 대한 자연적 설명을 찾고 모든 것을 질문하도록 격려했습니다. 밀레토스의 탈레스는 역사에 지울 수 없는 흔적을 남겼습니다. 그의 사상은 현상 유지를 도전하고 미래 철학자와 과학자들을 위한 길을 열었습니다. 다음에 우주의 신비를 고민할 때 모든 것은 무엇으로 이루어졌는가? 라는 질문을 던진 탈레스를 기억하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친구들과 공유해주세요. 더 많은 철학과 과학의 흥미로운 이야기를 원하신다면 채널을 구독해주세요. 다음에 또 만나요.